자, 이번 시간부터는 어, 부가가치세는 이제 차후에 하기로 하고요. 이론에 대해서요. 우리 그동안 이십여 일 동안 계속 이론만 배웠기 때문에 실기도 한번 먼저 해봐야지 어, 재미가 좀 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자, 교재에 보시게 되면 교재는 백삼십사 페이지에 이제 우리 그 지금 사용하는 프로그램의 이름이 거기 더존 Smart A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의 <coughs> 이름이 음, 더존 어, Smart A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프로그램은 지금 뭐 양쪽에서 다 다운받을 수 있기는 한데, 우선 이따가 한국공인회계사회 그 자격시험이라고 되어 있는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야 돼요. <coughs> 가끔 보니까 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이라는 홈페이지로 들어가야 되는데 한국공인회계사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참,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 지금 공인회계사회 회원 가입하라는 얘기 한 적 있었나요?
네.
어, 다들 가입되어 있죠. 세무사 거도 같이 다 가입했었죠, 지난번에. 음, 오케이. 그러면 여기 홈페이지 지난번에 들어가서 가입하셨던데 거기 보시게 되면 그 회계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게끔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럼 다운받고 나서 바로 더블 클릭만 하면 다 그냥 바로 실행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설치가 된다는 뜻이에요. 뭐 화면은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거기 우리는 여기를 그 물론 지금 여러분 프로, 어, 컴퓨터에는 이천이십일 년 버전이 다 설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설치하라는 뜻이 아니라 집에서 설치하실 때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설치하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얘는 프로그램만 우선 설치가 된 상태고, 이 프로그램하고 우리가 연습을 하려면요, 백데이터라는 게 있어야 돼요. 백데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백데이터는 여러분이 지금 갖고 계시는 여기 삼일인포마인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출판사를 들어가셔야 돼요. 출판사 이름 명칭이 삼일인포마인, 그 옆에 있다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품몰이라고 되어 있어요. 제품몰에서 얘를 갖다가 선택해서 다운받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백데이터를 다운받게 되면 교재에 나와 있는 모의고사라든지 또 우리 연습하는 문제라든지 기출문제라든지 거기 프로그램에 어, 사용이 되는 백데이터들이 지금 다 거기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편리하게 좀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다운받아 가지고 설치를 하려고 해요. 우선 한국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얘부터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다운받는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 자, 여기서요. 음, 한, 뭐, 저는 뭐 여러 번 했기 때문에 한국 공인회계사 여기서 이게 치면은 자동 완성돼서 밑에 한국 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되어 있죠. 얘를 클릭하시라고요. 그리고 나타나는 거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 여기에 화면 나와 있죠. 한국공인회계사회 에이티 자격시험 FAT 일 급 여기 클릭하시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공인회계사회 자격시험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이 홈페이지에서 아, 여러분들은 이날 시험 보러 가시게 되겠네요. 그죠? 우리 며칠 날 끝나죠? 참 이거? 우리가 끝나는 날이
팔월 이십사 일.
팔월 이십사일? 어, 시험 보고 나와서네. 음, 팔월 이십사일이니까 시험 보고 와서 발표는 안 났겠지만, 어, 발표가 안 났으니 마음 편하게 종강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 어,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어딨나, 어디 있어요? 여기 옆에 그림에 있던데. 음, 여기 있네요. 여기 화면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죠. 어, 여러분이, 어, 지난번에 그 다운, 뭐죠? 회원 가입하셨죠? 여기는 회원 가입한 걸로 우선 로그인 한 다음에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기 해당되는 프로그램만 다운받는 게 아니라 차후에요. 여기 왼쪽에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기출문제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죠. 어, 기출문제에 대해서도 차후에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을 거니까 여기 참고로 알아두시고 나중에, 어, 집에서 설치할 때요. 여기 기출문제 요것도 다운받아서 한번 나중에 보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그다음에 원서 접수. 원서 접수는 여러분 아직 안 했죠? 원서 접수는 며칠부터 시작이, 시작이 되나? 어, 칠월 십오일 날이네요. 여기 날짜 칠월 십오일 되면 여러분 원서 접수 하자고 제가 아마 뭐 나눠드릴 거예요. 그거 다 써주시면 여기 공인회계사회 시험은 단체 접수가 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체 접수해 갖고서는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수험표 출력도, 어, 학원에서 다 해드릴 거고요. 그러면 됐고, 그러면 일단 프로그램 다운받는 거에 대해서 별반, 어, 어려운 거 없겠죠? 여기 클릭하시게 되면 뭐 회원 그 아이디 넣고 들어가시잖아요. 그럼 바로 밑에 이 다운 쭉 된다고 표시가 될 거예요. 한번 받아보실래요? 음, 안 해도 되죠?
그래서 다운을 받게 되면은, 음, 여기 여러분 그 컴퓨터에 다운로드 된 항목에, 어, 여기 어떤 걸로 나타나느냐 하면 여기 다 치웠겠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전 여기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다 돼 있는데, 음, 여러분들한테 여기, 어, 이렇게 Smart A 씨피에이 이공이일 이공이일 공삼이오 요 버전이 이렇게 파일이 여기 다운받게 되세요. 그 다음에 얘 압축 풀어야 되겠죠. 더블 클릭하면 집에, 어, 압축이 풀릴 거고, 지금 설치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들 거에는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운은 다 받아 놓으시고 한번 해보세요. 직접 다운 받아 봐야지, 어, 이해하기가 쉬울 테니까요. 그리고 얘를, 어, 지금 집에서 더블 클릭하라는 얘기지 여기서 더블 클릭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따가 요 설치된 있는 것 중에서, 어, 이천이십 년 버전이 깔려 있으면 바꿔야 되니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이제 내려놓고요. 여러분 그 바탕화면에요. 바탕화면에 이렇게 생긴 에이티 자격시험 더존 Smart A 초록색으로 이렇게 아이콘 다 나와 있나요?
네.
없으신 분 손? 다 있어요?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세요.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어, 실무 교육 프로그램 그래서 이천이십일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천이십일 안 돼 있으신 분 손? 다 돼 있죠? 어, 여기까지는 프로그램이 여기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한번 설-, 설치되는 건 그렇게 설치해서 요 화면이 나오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출판사에 가서는 우리가 사용할 백데이터를 갖다가 다운받는 걸 해보겠습니다. 백데이터 다운받으려면 일단 요거 프로그램 X에서 닫으세요. 이게 열려있으면 설치가 안 되는데 지금 여기 수업이 <clears throat> 네 개가 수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지금 여러분이 FAT 일 급 설치하려고 또 설치를 하잖아요. 뭐 그 전에 수업하던 게 싹 다 지워져 버려요. 그리고 여러분께 설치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다른 수업 시간에 설치를 하게 되면 여러분 것들도 데이터 사용 입력했던 거 싹 다 사라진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이따가 제가 백업 받는 걸 가르쳐 드릴 거예요. 백업 받아 놓은 걸 갖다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유에스비 갖고 다니시면서 연습하셔도 되고 그건 상관없어요. 근데 최소한 우리가 연습하는 그 폴더 저기 파일들은 다운을 받아 놓으셔야지 사용하기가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유에스비 안 갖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일 테니까 컴퓨터에다가 우선 설치하는 거 가르쳐 드릴 거고요. 유에스비에다가 옮겨, 어, 데이터를 백업하고 백업된 데이터 다시 불러오고 요거 몇 번 연습을 해봐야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문제가 없겠죠? 음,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여기 홈페이지에서요. 어, 프로그램은 설치가 끝났고, 이번에는 전 주로 네이버를 많이 이용하니까 여기에서 뭘 찾냐면 아까 삼일 인포마인이라고 했었죠? 어, 삼일 인포마인 이렇게 치면은 여기 삼일 인포마인 뜨죠? 어, 거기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세요.
제 거는 인터넷이 이용이 안 된다고 뜨던데.
저도요.
어, 그러면 옆에 거 다른 거 눌러봐요. 그냥. 그냥 클릭하다 보면 들어가지 않아요?
안 들어가져요. 단말기 뭐 초성 어쩌고저쩌고 떠있던데.
어, 어. 근데 거기다가 뭐 하면
저거 피씨, 접속 피씨 변경도 된대요.
어,
계속 했는데도 안 바뀌어요.
그거 뭐지? 다른 사이트로 들어간대요. 이거 지금 크롬이에요?
아니요? 그냥 인터넷.
크롬으로 들어가면 되던데.
어. 크롬으로 들어가면 돼.
음.
저도 이거 지금 크롬이거든요. 집에서도 저희 크롬이 훨씬 이게 접속 환경이 낫더라고요. 크롬 사용하는 게 어떨까 싶어. 들었어요? 현희 씨는?
아직 크롬도 안 돼요.
크롬도 안 돼?
네.
그럼 구경만 해요, 그러면.
다 안 돼요?
음.
접속 피씨 변경해도 안 돼요?
음.
자, 여기다 화면에다가 어, 녹화가 되니까 집에 가서 하실 거잖아요. 일단 여기 이렇게 삼일 그 인포마인이라는 데 조회를 하신 다음에 밑에 보면 제품물 있죠. 아니, 물론 여기 홈페이지 들어간 다음에 제품물 눌러도 되는데 제품물 누르고 들어가면 바로 연결돼서 제가 설명을 그렇게 해드린 거고요. 여기 교재 있는 거 그냥 삼일 여기 그 삼일 인포마인 클릭하고 이렇게 안 나온다는 얘기죠. 음. 접속 변경 누르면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접속 변경해서 눌러보세요.
들어가지나요? 지금 다른 반에서도 이렇게 연, 이거 인터넷 연결하고 지금 사용해서 아마 그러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구경하시고요. 여기서 여기 제품몰이라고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여기 제품몰이라고 나와 있어요. 제품몰 여기 들어가셔가지고서 어, 클릭해 보시면은 택배 지연됩니다. 요즘 어, 음, 파업 때문에 그거 다 뜨네요. 자, 여기서 어디 있느냐면 여기 에이티 수험 자료, 수험서 자료실이라고 되어 있죠. 에이티 수험서 자료실, 거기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고요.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이 교재 이름 명칭하고 똑같아야 돼요. 백데이터라고 여기 지금 다 써져 있죠. 어, 이 백데이터 중에서 우리 지금 FAT 일 급이니까요. FAT 회계 실무 일 급 백데이터, 어, 요거네요. 요거. 음, 그래서 얘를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초록색으로 여기 클릭해서 다운받으세요 라고 했고 누르시게 되면은요, 어, 백데이터가 다운이 될 거예요. 오케이. 근데 그 이 백데이터는 지금 우리가 바로 사용할 것이니까 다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 화면만 잘 받으시고요. 백데이터는 제가 좀 이따 드릴게요. 음, 그래서 여기 클릭해서 다운받기를 누르시게 되면 밑에 다운받아지는 그 상황이 쭉 표시가 되고요. 그러면, 어, 여기 FAT 일 급 다운받은 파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어, 얘도 회계 프로그램 다운하게 되면 여기 지금 FAT, 어, 이천이십일 년 FAT 일 급 요 다운받았다고 돼, 나타나는 거 있죠? 어, 얘 그냥 더블 클릭만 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만 하시면, 어, 파일이 자동으로 다 설치가 될 거란 얘기죠. 어, 근데 제가 이렇게 그냥 하면은 설-, 어, 백데이터까지 일단 설치가 끝나는 상황. 근데 여기 잠깐 멈춰 놓고요. 시작해 놓고서는 자, 다운받은 그 백데이터를 여러분들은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받은 대로 더블 클릭만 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압축 파일 목록 자동으로 풀리고요. 기존에 있던 거 모든 파일에 적용해서 기존에 있었던 파일을 예, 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천 번대 파일로 쭉 그렇게 설치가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신 버전인지 그 확인하라고 깜빡깜빡 거려요. 어, 최신 버전 깜빡거리는 거 클릭 하셔갖고 업데이트가 끝나게 되면 화면이 지가 알아서 어, 이렇게 뜰 거란 얘기죠. 지금 업데이트가 취소됐대. 최신 버전 다시 확인 눌러놓고 메인 프로그램이 실행 중입니다. 아, 이거 자, 하여튼 업데이트가 뭐 되는 거는 뭐 금방 끝나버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떠가지고 집에 컴퓨터에 설치하셨을 때요, 프로그램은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회사 코드라고 두 번째 줄 되어 있죠. 예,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은 삼천 번대 코드 번호가 주르륵 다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실기로 이용할 기출문제도 있고 모의고사 문제도 있고 연습할 문제도, 어, 백데이터들이 다 생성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가 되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는 그 지금 저기 인터넷 연결 안 돼서 접-, 어, 다운받지 못하신 거 있죠? 제가 우리 같이 이용하는 여기 공유 폴더에다 넣어 드릴 테니까 공유 폴더에서 그냥 여러분이, 음, 카피해 가지고서 카피해서 여러분 컴퓨터에다가 옮겨 놓, 어, 복사한 다음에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공유 폴더 어디 있냐고요? 음, 이제 공유, 공유 폴더 나와라. 이렇게 오래 걸려. 여기 복사를 해놓고요. 자, 여러분 화면에 보시게 되면 맨 밑에 시-, 여기 네트워크라는 거 보이시나요?
네.
네트워크 클릭해서 열어보시고요. 거기 네트워크가 열리면 우리 지금 여기 삼백이 호거든요. 삼백이 다시 제로 라고 한 거 찾아보세요. 삼백이 다시 제로 찾았어요? 클릭. 거기 옆에 보면 수업 자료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클릭. 거기에서 자, 우선 여기 참고자료, 지금 나중에 여러분이 연습하실 때 말이에요. 여기 한국공인회계사회 기출문제, 한국세무사회 기출문제들 여러분이 다운받거나 지금 등등 방법은 알고 거기서 하기 귀찮으면 제가 여기서 다 올려놨거든요. 여기서 그냥 다운받으시면 여지껏 했었던 자료, 거기도 보면 또 맨 밑에 FAT 일 급이라고 나와 있는 거 있죠.
네.
나중에 우리 티에이티 이 급 배울 때도 백데이터는 다 제가 여기다 다운 받아놨고요. 위에 보시게 되면 Smart A라고 프로그램도 여기 다 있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이 삼십이 회부터 사십육 회까지 기출문제들이에요. 급수별로 몽창 다. 유에스비 나중에 갖고 다니신다면 본인이 그냥 유에스비에다가 이 카피해서 갖다 붙여 놓으시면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오케이? 어, 그러면 지금은 FAT 일 급만 다운 저기 본체로 옮겨서 더블 클릭해서 설치하시고요. 세무사회 거 다 있죠, 여기. 그죠? 어, 해, 필요한 것들 다 있으니까 나중에 여기서 그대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하는 거는 여기까지만 하고 요 다음 시간부터 실제로 우리 활용하는 걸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